자, 오늘은 이십구 세 여성이고 정축기유 병진갑오가 항공사 사무직입니다. 항공회사 사무직인 이유를 설명합니다. 근데 항공사가 되려 그러면은 승객과 비행기, 그 다음 회사와 사무직인 이유, 그 다음 계류중이거나 이륙하는 비행기를 설명해야 됩니다. 음? 자, 근데 이제 여기 정축과 병진이 병정상비하죠. 그 다음에 갑오와 기유가 각기합하고 오유파입니다. 여기에 지금 승객과 비행기, 그 다음에 이륙하는 비행기를 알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정축이 축중에 기를 내보내서 유추가 하는 거, 기유를 축으로 집, 집어넣으니까 정축이 비행기라는 얘기입니다. 정축이 비행기고 이 기유가 승객이 돼요. 기유가 승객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정이 축에 있는 것은 어 그냥 항공기가 착륙해 있는 상이에요. 그런데 지금, 지금 각기합, 갑기합하고 오유파하고 오축천하면은 갑오가 정축을 이륙시, 이륙시키는 겁니다. 이륙, 이륙하게 만들어요. 자, 그러면은, 어, 갑오 플러스 병진이 사를 협하고 여기 중간에 뭐예요? 사유축을 하게 되죠. 그러면 갑오와 사유축이 어, 비행기이고 뭐예요? 혹은 갑오가 비행기를 갖다가 쥐락펴락, 그러니까 정비해 뭐 해 하고 다 지시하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갑오가 회사의 오너이고, 그다음에 갑오와 병진이 진사오 하니까 병진이 사무실이며, 병진 플러스 갑오가 뭐예요? 병진 플러스 갑오가 어, 항공회사 전체를 통틀어서, 통틀어서 말합니다. 그래서 병진이 사무직이 되고 갑오가 회사의 오너며 전체 저거고 회사고, 갑오 플러스 기유가 뭐예요? 갑오 플러스 기유가 승객을 관리하고, 어, 정축 플러스 기유가, 어, 정축 플러스 기유가 정축 비행기에 기유 승객을 태우고 각기합 오유파 오축천에 이륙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정축과 병진은 뭐예요? 비행기이고 병진은 비행기를 관리하는 역할이며, 기유가 정축에 어, 탑승하고 갑오가 각기합 오유파 오축천에서 비행기를 이륙하게 만든다. 그래서 이런 조합을 모르면은 안 돼요. 근데 이분이 지금 자꾸 회사를 그만두고 싶어 해서 당신은 그거 외에는 할 게 없다. 왜냐하면 정축 병진이 병정상비에서 축을 진으로 집어넣으니까 병진이 여러 대, 여러 대의 항공기를 가진 사무실이고 갑오가 소유주니까 갑오 플러스 병진이 항공회사, 그 다음에 기유정축이 비행기에 타고 비행기에 타 있는 승객이며 갑기합 오유파 오축철에서 갑오가 갑기합 오유파 오축철에서 항공기를 이륙시킨다. 이게 항공기를 이륙시킨다. 이런 과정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잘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승객이 기유고 비행기는 정축이며 사무직이나 회사는 저기 가, 저기 병진이 되고, 그 다음에 갑오가 계류 중인 것을 이륙시키는 오너, 오너의, 오너이고 명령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